피해 학생의 경우는 굉장히 불안해할 수가 있거든요. 어, 외부에서 누가 찾아온다더라 라고 하면 어, 굉장히 불안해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담당 부서의 선생님들한테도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만 학부모님들하고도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오늘은 학교폭력 사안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실무적으로 움직여야 될지 알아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담임 선생님이나 아니면 생활지도 담당 선생님이나 학생부에 관련된 선생님들이라면 생활지도하고 상담을 구분을 하셔야 돼요. 어, 거의 비슷하게 쓰이기는 합니다. 생활지도하고 상담은 어, 특성 자체 약간 다르거든요. 생활지도는요, 의사결정 과정에서 조언을 해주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어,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학교생활 전반에 대해서 지도를 하는 내용들이고, 기초 생활 습관을 향상시켜주기 위해서 지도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이 다 생활지도에 속하죠. 전인적인 성장을 목적으로 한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또 교육적 조치를 통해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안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을 이야기합니다. 이 활동들을 통해서 비행 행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역할을 해요. 어, 반면에 상담은 개개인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게끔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문제를 해결하는데 조언을 해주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생활지도와 상담을 구분해서 지도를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요, 학생들하고 마주할 때 비행 행동에 대해서 약간 잘못된 행동들이 있다고 해서 화를 내시거나 하면 학생들이 오히려 반감을 가지고 선생님한테 더 무례하게 할 수도 있거든요. 어, 감정이 격해졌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좀 가라앉힐 수 있을 정도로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하고 학생들하고 이야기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어, 선생님이 기분 상태가 안 좋으실 수 있죠. 가정에서 일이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직전에 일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학생들을 마주하고 대할 때에 그런 감정들을 표출을 하게 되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기 때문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생들하고 아, 감정적인 표현이 섞이게 되면 본질이 왜곡될 수 있어요. 상담을 진행하시다가 학교 폭력 사안이 발견이 될 수가 있어요. 어, 본인이 하-, 폭력을 당하는 걸 모르고 있다가 옆에서 이야기를 해줄 때도 있거든요. 담임 선생님이나 아니면, 어, 담당 선생님들이 해야 될 일들을 세 가지 정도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들하고 생활지도나 상담을 하시다가 학교 폭력 사안을 발견을 하셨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부모님한테도 알려야 되겠지만 학교 내부에서 이 매뉴얼대로 움직일 수 있게 학교폭력 전담교사나 또는 학생부 업무를 담당하시는 생활지도부장이라고도 하고, 이분들께 연락을 미리 하시면 관리자분들하고 이렇게 연계가 되거든요. 먼저 알려주시고 나서 학교에서 내부적으로 절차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게 여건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학부모님께 알려드려도 됩니다. 순서가 뒤바뀌어도 관계는 없는데 일단 학교에서 움직이면서 동시에 진행을 한다는, 먼저 뭐 부모님하고 상의를 하시게 되면 오히려 학교에서 어, 알고도 대처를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학교의 담당 선생님들께 먼저 알려드리면 이쪽에서 먼저 움직이게 말씀을 해주시고 학부모님께 연락을 드리시면 절차대로 진행을 하면서 거의 동시에 움직이니까 학부모님도 절차에 대해서 아실 수 있도록 관련 부서에서도 안내를 하게 될 거고 다음 절차들이 진행이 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피해 학생의 경우는 굉장히 불안해할 수가 있거든요. 어, 외부에서 누가 찾아온다더라 라고 하면 어, 굉장히 불안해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담당 부서의 선생님들한테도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만 학부모님들하고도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학교에는 위클래스의 상담 선생님이 계세요. 상담 선생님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심리적인 피해를 느끼고 있다, 피해를 주장하고 있다라고 하면 상담 선생님이 지역청 단위의 위센터나 위스쿨로 분류되어 있는 기관에도 연계를 해주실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활용할 수 있게끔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담당 부서의 선생님들과 상의를 하실 것. 두 번째는요, 부모님하고 긴밀하게 협조를 하실 것. 세 번째는 위클래스 담당 선생님하고 학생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 일단 처음에 발견하신 선생님이 하실 일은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나서 후속 절차에 대해서 관련 부서의 선생님들하고 같이 상담을 하, 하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상담과 생활지도 그리고 학폭 사안이 발견되었을 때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확인을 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